볼륨업, 건강업. 메리놀병원 내분비대사내과 석지혜 과장이 갑상선 항진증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혈액 내에 갑상선 호르몬이 증가하는 경우를 갑상선 중독증이라고 하는데요. 갑상선에서 호르몬을 과다하게 분비해서 나타나는 경우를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라고 합니다. 증상은 땀이 많이 나며 살이 빠지게 됩니다. 또 심장이 빨리 뛰고 설사를 하게 되고 신경이 예민해지며 손발이 떨리는 증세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아무 증상이 없거나 극히 일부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진단을 위해서는 갑상선 호르몬의 양과 갑상선 자가항체라는 것을 측정하여 보는 혈액 검사가 필요하고요. 기능과 모양을 알아보기 위한 동위원소 검사와 초음파 검사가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약물 치료를 하고 반응이 없거나 부작용이 생긴 경우 방사선 요오드 치료나 수술을 고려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방치하는 경우에는 부정맥이나 심부전이 나타나서 위험해질 수 있고요. 폐경기 여성에서는 골다공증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를 해야 합니다.